안녕하세요. 자전거 생활의 최용석 기자입니다. 오늘은 전기자전거의 명가 e알톤, 그러니까 알톤 스포츠의 전기자전거 브랜드죠. e알톤의 이천십구 년 신제품 벤조 이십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 벤조 이십은 이제 이천십구 년 전기자전거 알톤 전기자, e알톤의 전기자전거의 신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벤조 시리즈가 출시가 됐는데요. 벤조 시리즈는 총 세 가지로 벤조 이십, 벤조 이십사, 벤조 이십육이 있습니다. 이 모델은 벤조 이십으로 그, 그중 가장 막내격인 모델인데요. 네, 일단 이 벤조라는 자전거가 어떤 자전거냐 하면은 전기자전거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알톤의 전기자전거를 많이 보셨을 텐데요. 특히나 이 작년에 니모 에프디라는 모델이 출시가 되었죠. 니모 폴드라고도 하는 모델인데 이 자전거는 이 딱 요, 요 정도의 바퀴 사이즈를 가진 저, 전기 자전거였어요. 근데 더 좋았던 건 뭐냐? 이 폴딩이 된다는 점. 폴딩이 되면서 휴대성도 간편해지고 거기 배터리 용량을 적게 설계해서 사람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큰 배터리 용량을 좋아하지 않는구나, 평소 일상생활에 쓸 수 있는 가벼운 컴팩트함을 더 좋아하는구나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돼서 출시된 것이 이 바로 벤조 시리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 벤조의 디자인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이제 프론트 부분부터 보면은 이 핸들바, 이 핸들바 보이시나요? 예. 이렇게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승-, 사용하는 뭐 플랫 바나 뭐 이제 약간 살짝 올라가 있는 뭐 riser bar라든지 뭐 이런 걸 말고, 이런 거 말고 바구니가 일체형으로 장착되어 있는 뭐 바구니 바라고 해야 될까요? 뭐 이런 그 바구니가 달린 핸들바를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바구니라든지 뭐 이 바구니라든지 이 rear rack도 마찬가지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선들이 새까만 게 되게 두툼하고 넓게 넓, 아니, 두툼하게 좀 듬직듬직하게 이제 선들이 들어갔죠. 이런 부분들이 되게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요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요 다음에 프레임 부분부터 이렇게 보시면은 뭐 프레임은 이제 일반적인 자전거 앞삼각과 뒷삼각, 이게 다이아몬드 형태라고 하죠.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요. tubing은 뭐 top tube, 뭐 head tube 이런 부분들은 원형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배터리가 부-, 대-, 배터리가 장착되는 다운 튜브는 이렇게 각이 져 있습니다. 배터리 장착 부위만. 그 다음에 바퀴 프론트 휠에는 이제 mudguard가 달려 있고요. 앞에 일체형으로 핸, 이제 라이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디스크 프론트 휠에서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는데요. 디스, 프론트 휠에는 이제 디스크 휠이 장착이 돼 있어요. 뭐 양쪽 다, 어, 뒤에도 마찬가지긴 한데 앞 휠과 뒷 휠이 다른 점이 있어요. 뒷 휠은 그냥 이렇게 볼트 너트로 조이는 그런 방식으로 돼 있다 그러면은 앞에는 디스크임에도 불구하고 뭐 큐알 레버가 적용이 돼 있는 거죠. 약간 큐알 레버가 적용이 돼 있어서 아 이게 왜 이렇게 했을까, 뭐, 뭐 제동력에 문제는 없을까, 아니면은 뭐 강성에 문제는 없을까, 뭐 이런 걱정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제가 실제로 타본 결과 생활 자전거 수준에서의 뭐 그런 충격이나 노면 진동 같은 거는 다 훌륭히 잡아주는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 뒷삼각을 한번 보실 텐데요. 이 뒷삼각은 보시면은 이렇게 한번 이렇게 쭉 와서 다시 이렇게 체인 스테이가, 아, 시트 스테이가 직시, 직선으로 내려와서 체인 스테이가 직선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체인 스테이가 다시 한번 이렇게 꼬아져 있어요. 이게 뭐 크게 뭐, 뭐 엄청난 변화는, 엄청난 효과를 주는 건 아니지만 뭐 엠티비나 이런 데서는 많이 볼 수 있는 형태죠. 거기서는 뭐 이제 노면에서의 충격을 어떻게 완화하느냐 뭐 그런 효과가 있을, 있긴 한데 사실 이 전기자전거에서는 의미가 없긴 합니다. 하지만 요 이렇게 꺾인 부분이 사소한 디테일로 자전거의 전체적으로 약간 스포티함과 또 저, 그 느낌, 스포티함과 디자인적인 완성도를 높여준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뒷삼각 위로 장착된 rear rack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개인, 개인적으로 이 핸들바와 rear rack을 굉장히 좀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핸들바에도 그렇고 rear rack도 그렇고 이 두툼한 검은색 tubing, 이게 만약에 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rack처럼 얇게 들어갔다, 상상이 되시나요? 얇게 들어갔으면은 뭔가 좀 어설프고 볼품없는 자전거가 됐을 가능성이 큰데요. 이 rear rack도 두툼하게 tubing을 뽑아내면서 되게 좀 멋진 디자인을, 디자인에 한몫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rear rack과 뒷삼각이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대칭을 이루고 있는 그런 형상이 더 이제 멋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구동계를 볼 텐데요. 구동계는 이제 레버에는 이제 아세라가 달려 있습니다. 칠 단 아세라가 달려 있고, 이 칠 단 아세라로 뒷드레일러 칠 단 기어를 구동을 하고 있고요. 드레일러는 투어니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디스플레이가 많이 변경이 됐습니다. 이제 디스플레이가 좀 어떻게 봤을 때 되게 세련되게 좀 변신을 했는데요. 디스플레이는 이번에 이 알톤 전기자전거의 신제품이라면 거의 이 신, 신형 디스플레이가 적용됐습니다. 뭐 그렇게 크게 조작법이 어렵거나 하진 않고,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은 뭐 파스 등급 단계를 높여주는 거, 반대로 마이너스를 누르면은 파스 단계를 낮춰주는 거, 이렇게 간단하게 적용이 돼 있고요. 배터리랑 모터의 스펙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배터리가 어, 기존의 전기자전거 배터리 하면은 이거보다 보이시나요? 한 네 배 정도 컸다고 생각이 돼요. 제 기억에서는. 뭐, 기-, 더 길고 더 훨씬 더 두껍고, 그래서 들어도 막 이렇게 막 손잡이로 들고 막 이런 정도였는데, 이 배터리는 아주 컴팩트합니다. 이 배터리의 용량은 오 점 이 암페어예요. 제원상. 아니, 오, 홈페이지는 오 점 영 암페어라고 되어 있네요. 오 점 영 암페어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 기존의 전기자전거라고 하면은 이제 한 이 년 전, 작년까지만 해도 전기자전거 하면은 십 십 암페어 아니면 뭐 십이 암페어 이렇게 고용량을 되게 우선시 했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뭐 당연히 가격도 노-, 높아지고 뭐 자전거의 무게도 늘어나고 자전거 크기도 커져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부담이 가는 거죠. 부담이 가다 보니까 작년부터 이렇게 용량을 줄인 게, 줄여서 성공시킨 게 니모 에프디인 만큼 이천십구 년에도 이런 시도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에는 모터는 여기 이제 후륜에 브러시리스 모터가 달려 있는데요. 모터의 제원은 삼백오십 와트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이백오십 와트 이런, 이런 정도의 크기의 자전거라고 하면은, 전기 자전거라고 하면은 이백오십 와트를 쓰는 게 약간 일반적이었, 일반적으로 생각되는 그런 때가 있었어요. 또 다시 최근에 들어서는 이백오십 와트는 조금 모자라다, 모자란 것 같다. 그래서 삼백오십 와트가 다시 대세가 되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지금까지 e알톤의 전기자전거 벤조 이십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사실상 저는 그때 이제 처음 봤을 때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일 마음에 들었던 모델이 이 벤조 이십이에요. 벤조 이십, 벤조 이십사, 벤조 이십육 다 예뻐요, 진짜. 그 바퀴 사이즈가 다 이제 이십사, 이십육 인치로 더 크지만 이게 가장 컴팩트하고, 제가 만약에 출퇴근 때 뭐 쓰다, 쓴다, 제가 일상생활을 쓴다, 내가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하면은 저는 이 컴팩트함을 가장 최대로 살린 이 벤조 이십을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물론 디자인도 이렇게 되게 막 이렇게 스포티하고 이제 막 팍, 음, 팍 톡톡 튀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좀 어울리지 않나요? 이 멜빵 바지에 이렇게 해서 하여튼 제, 제가 봤을 때는 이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들고 제일 컴팩트함을 잘 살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올해 작년에 이제 니모 에프디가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는데, 올해 이천십구 년에 전기자전거는 아마 이, 이 알톤이 주도하지 않을까. e알톤의 벤조 시리즈가, 그 중에서도 저는 이십, 요 녀석이 가장 잘 나갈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e알톤의 벤조 이십 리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재밌는 자전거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